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사사기 2장에서 보겠습니다. 사사기 2장 1절부터 15절까지 있는 말씀, 좀 길지만 같이 찾아서 합독하겠습니다. 사사기 2장 1절부터 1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시거나 화면을 보시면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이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으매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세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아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무엇을 물려주실
한번 더 해보시죠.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무엇을 물려주실
네, 우리가 벌써 다 잊었겠지만 우리 본문의 내용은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아주 우리한테 쇼킹한 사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 욕심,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지, 또 우리가 지금 잘 가고 있는지, 잘 살고 있는지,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 맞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맨 처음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올 때 먹었던 마음들 있으시지요? 횟수는 달라도 다 살아온 목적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녀의 교육 때문에, 어떤 분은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자기의 목표가 다 있는데 살다가 보니까 그 목표는 잊어버린 채 사는 것에 취해버려서 그냥 살기에, 생존하기에, 서바이벌하기에 바쁘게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골을 다 잃어버렸어요. 우리의 원래 purpose를 다 로스트했어요. 우리가 맨 처음 달려나가고자 하는 것을 잊어버렸어요. 어떤 우리 학생들은 공부를 왜 합니까? 공부는 열심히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는데 공부에 취해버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공부하는 일에만 매진하게 됐어요. 역시 어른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열심히 비즈니스하고 땀을 흘리고 노력을 하는 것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 어느덧 하나님의 영광과 비즈니스의 일들을 바꿔버리는 경우가 생겼어요. 주객이 전도된 거죠. 바뀌어버렸어요. 여러분, 분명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곳입니다. 하니, 꿀이죠. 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가나안 땅이에요. 이 가나안 땅에 어떤 사람들은 들어가서 젖과 꿀을 마음껏 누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곳에서 노예 생활하고 고달프고 힘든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이라는 환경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enjoy하고 그 가운데서 blessing을 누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 땅에서 노예처럼 하루 종일 일만 하다가 살다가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분명 우리에게 젖과 꿀이라는 축복이라는 것을 주셨는데 그 축복을 우리가 테이크, 그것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열심이라는 조건을 붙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툴을 주셨는데 우리가 열심을 내고 그것을 주님의 약속을 믿고 열심히 살아가고 결단하는 것을 주님이 툴로 여기셔서 그 툴을 통해서 우리에게 젖과 꿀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 내용을 이렇게 설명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아까 우리 권사님 기도해 주셨지만 실은 우리의 신앙조차도 잘 테이크 케어하기 어려운 신앙이 그렇게 뛰어난, 이렇게 아주 뛰어난 사람들이 아닌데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우리를 통해서 몽족을 선교하십니다. 참 미라클하죠? 신기합니다. 우리는 어떨 때 보면 신앙인답지 못한 모습들을 많이 드러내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큰 일을 나타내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할 때, 믿음으로 살겠노라고 다짐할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은혜입니다.
같은 땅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고 어떤 사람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수고와 고생의 땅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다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 땅의 환경을 젖과 꿀이 흐르는 곳으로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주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손들에게 무엇을 남겨줄 것입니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influence, 영향을 줄 것입니까? 우리는 오늘 본문의 사사기 내용을 통해서 부정적인 제목들을 통해서 긍정적인 결론을 도출해내기를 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사사기에 있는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reject하고 하나님을 love하지 않고 하나님을 hate하고 하나님을 싫어하고 우상, 그들의 다른 신들을 섬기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거에 대해서 response 하시고 어떻게 punishment하고 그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교훈을 받자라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한번 따라 볼까요? 신앙의 타협을 물려주지 말자. 여러분, 사사기 시대에 가장 이 시대의 상황을 가장 잘 대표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이겁니다. 사람들이 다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사사기 21장 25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냐면 In those days Israel had no king. Everyone did as he saw fit. 자신들이 적당하게 보이는 대로 살았어요. 자신들의 생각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그 결정할 수 있는 프레임, 그 파운데이션, 그 근거가 뭐냐면 자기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자기가 아, 이게 옳아 라고 여기는 것으로 갔어요. 성경 말씀도 아니었고 누가 얘기해 주는 것도 아니었고 내 생각엔 이게 옳은 거야 라고 생각하는 대로 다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자기가 왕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알과 아스타롯이라는 하나님 대신에 다른 신들을 섬겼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있는 바알과 아스타롯을 사랑해서 섬겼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바알과 아스타롯을 더 사랑해서 그들을 섬겼겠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왜 이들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을까요? 자기들이 생각하기에는 하나님보다 바알과 아스타롯이 나에게 더 이익이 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내 생각에는 바알과 아스타롯이 나에게 더 도움을 주고 나를 더 encourage 해주고 나에게 blessing 해주고 나에게 뭔가를 줄 수 있는 신이라고 자기가 자기 소견에 자기 생각에 그것을 결정하고 그것을 섬긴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 뭐라 그러셨죠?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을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을 따라갔더니 광야에서 40년 살았지요. 정복전쟁 해야 되지요. 또 한국에서 열심히 살다가 미국에 왔더니 언어도 안 되지요. 또 환경도 잘 모르겠지요. 맨날 양 키우고 살았는데 농사도 져야 되는데 가나안 백성들은 농사 짓는 방법도 잘 알고 그들이 섬기는 신이 있지요. 하나님 앞에 갔더니 맨날 양 잡고 소 잡아서 불로 태워서 재미없는데 이 사람들은 음악이 있고 춤이 있고 그 가운데 성적인 타락이 있고 정말 자기한테 이게 더 좋아 보이거든요. 쾌락이 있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요? 하나님을 덜 사랑해서 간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를 사랑해서 바알과 아스타롯을 초이스한 거예요. 그게 뭐죠? 그 당시에는 왕이 없어요. 내가 왕이에요. 내가 왕이 돼서 내가 좋은 대로 쫓아가는 거예요. 그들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하죠. 뭐라고 표현합니까? 요즘 우리가 얘기하는 거 똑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이겁니다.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이것이 그들이 주장하는 모든 것의 합리적인 얘기입니다. 바알과 아스타롯은 풍요의 신이거든요. 농사를 지면 그 농사가 풍성한, 이 농사가 엄청나게 잘 되는 그것을 보장해주는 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농사 잘 져야 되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분명 예수님이 얘기하셨어요. 신명기도 얘기했어요. 떡이 필요하다. 먹고 사는 거 필요하죠. 그지요? 비즈니스 열심히 해서 돈을 버는 거 필요하지요? 그리고 여러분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는 거 필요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또 분명히 선언하고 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답지 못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 미국의 아이들 교육시키려고 미국에 오신 분들은 요즘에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무슨 고민이 생기죠? 미국 교육은 도덕 교육이 없어요. 윤리교육이 없어요. 이 학생들 학교에서 도덕교육, 윤리교육 받습니까? 인권교육은 받아요. 윤리나 도덕은 사라지고 인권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인권이 있습니까? 동성애 인권이 있고 짐승의 인권이 있고 세상의 모든 것에 인권이 있어요. 그러나 도덕과 윤리는 사라졌어요. 아주 심각하고 심각한 겁니다. 아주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어요. 이것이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아이들에게 바로 그것을 교육시킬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교회밖에 없다.
교회밖에 없다. 교회가 대안학교를 지어야 되고 교회가 대안학교를 세워야 돼. 여러분, 그거에 대해서 저는 50%는 동의하고 50%는 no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은 어차피 그 환경 가운데 살아가야 될 아이들이에요. 그럼 그 환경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물질이 사람을 measure하는, 사람을 척도하는, 사람의 가치를, value를 매기는 것이 물질이 아니다. 저 사람은 벤츠를 타고 다니기에 훌륭한 사람이고 이 사람은 작은 소형 승용차를 타고 다니기에 이 부족한 사람이 아니다. 사람은 사람 자체에 value가 있다. 왜? 하나님의 God's image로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장애인일지라도, disability라도, 그 사람이 뭔가 부족해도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value가 있다. 왜? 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그것을 배우고 가르치고 익혀서 알고 살아가야 되는데 계속 사람들이 function만 가르치잖아요. 기능만 가르쳐서 아이들한테 너희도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출세해야 된다. 공부 열심히 하고 배워서 어떤 자리에 올라가서 너희들 돈도 많이 벌고 떵떵거려 살아야 된다. 아무리 그렇게 가르쳐주면 뭐합니까? 윤리가 없고 도덕이 없고 가치관이 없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없으면 그럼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몇 번 얘기하지만 여러분, 돈만 밝혀서 살인자를 변호하는 변호사 돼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변호사들 얼마나 많이 사회 지탄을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윤리가 없고 도덕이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서 아프지도 않은데 배째서 돈 버는 의사 돼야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기능만 강조하다 보니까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들의 얘기는 거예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직장도 잡아야 되고 렌트비도 내야 되고 론도 갚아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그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하면 하고 있습니까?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거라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된 것이 너희들의 삶에 고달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 선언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떡으로만 살지 않는다. 떡도 분명 인정하셨어요. 근데 떡을 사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월세도 내야 되고 론도 갚아야 되고 열심히 필요한 것도 써야 돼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예요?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물질 만능주의에 매여서 자녀들에게 그 가치관을 심어주다 보니까 한국은 학력고사가 끝나면, 연합고사가 끝나면 수많은 아이들이 자기 성적에 비관해서